제가 사파에 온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판시판을 가려고 하거든요. 여기가 인도차이나 반도에서 가장 높은 산이라고 합니다. 해발 삼천백사십삼 미터. 이제 여기 사파 station에서 시작을 하는 구조인데요. 아, 여기다. Oh, excuse me. Uh, I made a reservation and I know the check-in time is two P M but the earlier check-in possible?
You want early check-in? Sung Hun oh?
Oh, yeah, yes.
Yeah, so can I borrow the can I borrow the passport?
Ah, yes.
감사합니다.
Ah, thank you. Thank you for your service. 우와! 저게 판시판 산 방향일 텐데 지금 일단 오전이라서 안개 때문에 안 보이고 저 밑에 구름 깔려 있어요. 저기 구름, 구름, 구름. 뭐 방은 제가 봤던 거 깔끔한데 구십이만 동이면 뭐 추가 요금 포함해서 오만 원이 채 안 됩니다. 어우, 샤워실 좋아. 어, 깔끔하네. 일곱 시 사십일 분인데 이게 생각을 해봅시다. 제가 정보를 얻어보니까 그 판시판에 갈 때 오전 열한 시 이후에 가라는 말이 있고 오후에 가라는 얘기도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기차 타고 도착한 사람들이 early 체크인 안 하고 그냥 올라가는 사람들이 있으면 아홉 시부터 북적북적 할 거란 말이죠. 귀찮으니까 그냥 그만 천천히 좀 놀다가 저는 좀 이따가 올라가겠습니다. 아, early 체크인 되니까 너무 좋아. 좀 쉬었다가, 아, 진짜 피곤해. 아직 일곱, 아직 여덟 시도 안 된 이른 아침 시간이긴 한데, 여기 아까 제가 걸어온 방향이었고, 이 왼쪽에도 뭐가 많아 보인, 어? 마트도 있네? 오, 맥주도 팔고. 오, 좋아, 좋아. 여기 음식점인가 본데? 볶음밥도 있고, 뭐, 분짜도 있고, 간은 닭고기인데, 뭐가 뭐더라? 아, 밥이나 먹을까? 이렇게 양파와 버섯과 같이 볶은 돼지고기고, 이렇게 밥과 함께 나왔습니다. 젓가락이 편하다. 이렇게 돼지고기, 돼지고기 소금구이 맛에 가까워요. 향신료가 이것저것 들어간 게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소금 후추 맛. 그 밥도 되게 찰지네요. 한국의 입맛 저격인데 완전.
맛있게 다 먹었습니다. 야, 판시판을 바라보면서 커피 한 잔이라니. 지금 아홉 시를 조금 넘긴 시각인데 구름이 좀 더 걷히면 날씨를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낮 열두 시인데 아직 안개가 안 걷혔습니다. 근데 마냥 기다릴 수가 없으니까 일단 올라가 보도록 하죠. 오늘도 함께 동행하기 위해서 전투모를, 전투모를 착용하겠습니다. 몰랐는데 여기 사파 자체가 고도, 해발 고도가 천육백오십 미터 정도 된다고 합니다. 제가 태백산 올라간 게 최고니까 천오백오십, 천오백육십칠 미터? 그러니까 제가 지금 태어나서 제일 높은 곳에 벌써 온 셈이네요. 드디어 이제 사파 station 바로 앞입니다. 지금 칠백 헥토파스칼 일기도를 보니까 판시판 정상 온도는 대략 한 영상 십일 도 정도로 추정이 되거든요. 자켓을 입고 가야 될 날씨긴 한데 일단 반팔 제가 입고 추운지 더운지 제가 <laughs> 한번 알아보려고요. 쇼핑몰, ticket office. 그냥 이쪽으로 쭉 가면 되겠지? 어, 사실 티켓도 다 예매해놓고 준비는 다 됐는데 뭔가 긴장이 됩니다. 자, 저는 이제 제가 준비한 요 큐알코드로 바로 진입이 가능하고요. 아, 저 모노레일인가 보다. 예이. 이제 판시판에 올라가기 위해서 총 세 번, 세 가지 단계를 거치게 되는데요. 이 첫 번째 단계가 이 모노레일을 탑승하는 겁니다. 열두 시 십 분이라서 그런지 확실히 좀 조용하네요. 사람들이 엄청 많을 줄 알았는데 드디어 갑니다. 오,
아니, 아니, 아니 저쪽에 앉으려고.
벌써부터 경치가 장난 아니네. 오른쪽으로 뭐 공사 중인 데가 많아서 왼쪽이 경치가 대박이네요. 저 안개가 좀 걷히기를 기다려서 조금 오후에 지금 왔는데 쉽게 지금 안개가 걷힐 것 같지가 않아요. 올라가면 날씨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이제 페낭에서 모노레일을 탔을 때는 엄청 속도가 빨랐는데 지금 여기 판시판 정상으로 가는 모노레일은 속도가 좀 느립니다. 대신에 감상할 수 있는 포인트가 있네요. 이제 여기서 케이블카로 갈아타거든요. 이제 요 출구 방향을 따라서 여기 바깥에도 좀 산책을 할까 생각을 했었는데 좀 생각해보고 남자 혼자서 산책하면 뭐. 아, 저게 케이블카 탑승 장소인가 보다. 오, 케이블카가 상당히 크구나.
이게 바닥이 투명하게 크리스탈로 되어 있으면 좀 좋았을 텐데 뭐 의자를 놔야 되니까 어쩔 수가 없겠네요. 어우, 좋다 이런 거. 갑자기 길이가 궁금해져가지고. 판시판 케이블카 길이가 육천이백구십이 미터라고 합니다. 세계 최장 길이의 케이블카로 기네스북에도 올라가 있다고 하네요. 야, 이거 뭐 높이 괜찮네. 멋있다. 올라가서 날씨가 좋으면 참 좋을 텐데요. 바람이 지금 많이 부는가 본데 산 정상은 바람이 많이 불 겁니다. 아직은 바람이 차진 않아요. 반팔 입어도 충분한 날씨 온도의 바람이었는데 정상은 기온이 몇 도쯤 될지 궁금하네. 이쪽 경치가 진짜 이뻐요. 저기 이 케이블카 타고 올라갈 때는 왼쪽 경치가 더 예쁘네요. 와, 죽인다 진짜. 두 번째 기착지인 판시판 스테이션에 도착했습니다. 어, 이제 정상 방향으로 이쪽으로 가겠네요. 케이블카를 타고 올라왔으니까 마지막에는 또 모노레일을 타고 정상까지 가는 여정입니다. 근데 저기 우리가 탔던 첫 번째 모노레일과 두 번째 케이블카는 왕복인데 세 번째 모노레일은 편도예요. 여긴가? 아씨. 그래서 모노레일이 어디, 어디 있다고? 씨, 아까 모노레일 본 것 같은데? 정상 근처인데 바람이 설렁 선선하긴 하지만 춥진 않습니다. 반팔 입고 오셔도 제가 볼 때는 괜찮아요. 정 저를 못 믿으시겠으면 바람막이 가져오시고요. 아, 느낌 이상하다. 이거 모노레일을 일단 타야 되는, 모노레일 승강장이 어딘지 모르겠어. 아이씨. 어차피 내려올 때는 여기 다 거쳐야 되니까 지금 볼 필요가 없어요. 이쪽엔 없는 거 확실하지? 여기도 없고, 그럼 남은 건 여기. 저 뭐 소리 나는 거 보니까 모노레일 저기 있는갑다. 여기다 여기. 아, 뭐 케이블카랑 승강장이랑 여기랑 직선거리 얼마 되지도 않는구만. 이 모노레일까지 한참 걸어오네. 아, 좀 편하게 걸어오려고 했더니만. 야, 저 운무가 딱 라인이 보이네. 이게 호텔에서 볼 때는 산 자체가 뿌옇게 보였는데 이게 그냥 이 정도 선에서 정리가 되고 정상은 진짜 맑아요. 그러니까 뭐 이 산하가 다 내려다 보이면 정말 좋은 경치겠지만 제 생각에는 이 정도만 해도 뭐 보기 힘든 광경 아닐까 싶은데요. 지금 이제 딱 모노레일 타고 올라가면 정상인데 요 딱 여기 올라오기까지 요 마지막 요 올라오는 데를 남겨두고 사람이 엄청 조급해지고 욕심 가득해지는 걸 보니까 아, 저도 확실히 여유가 없네요.
와, 경사 장난 아니다. 거의 사십오 도 넘겠는데. 아유, 내려서도 가파른 계단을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야, 안 추워요, 안 추워. 바람 따뜻해요. 삼천 미터라는 게 믿기지 않을 정도로 한라산보다 천이백 미터나 더 높고 백두산보다도 팔백 미터나 더 높은데 하나도 안 춥습니다. 반팔 입고 오세요 그냥. 참고로 오늘이 사월 십팔일이에요. 우와 씨, 대박 대박 대박. 바람 부니까 조금 춥다. 이야, 진짜 좋네, 좋아. 여기가 진짜 정상일 것 같은데. 죽입니다, 죽여. 와. 이야, 내가 태어나가지고 삼천 미터 위에 올라오는 이런 경험을 또 하는구나. 누가 내를 데리고 가주는 것도 아니고 내가 내 발로 걸어와가. 살다 보면 이런 날이 오네. 이쁘다, 이뻐. 진짜 와, 장난이 아니다. 여기가 베트남에서 유일하게 눈이 오는 데라 그러더라고요. 겨울 되면 영하 사, 오 도 정도까지 떨어지고, 그러니까 베트남 사람들도 눈 보려면 이제 여기로 올라오는 거죠. 딱 보니까 어디가 이쁜지 뭘 찍어야 될지 감이 옵니다. 이제 각 나라 국기가 다 있네. 보자, 태극기 어딨노? 태극기가 없는 것 같은데. 와, 차고를 씨발 안 되면 돼, 안 되면 되지 진짜. 더러워서 진짜 뭐 온천지 온천지 사진 포인트예요. 저 사진 보통 주요 포인트에서 한두 장, 많으면 두세 장밖에 안 찍는데 열 장은 찍어야겠어요. 자, 이제 나머지 사진은 내려가면서 찍읍시다. 그 뭐 정상 이 정도면 많이 봤다 됐다 뭐. 그래서 뭐 두 시간 세 시간 있을 것도 아니고 슬슬 내려가 봅시다. 와, 오, 여기도 경치 장난 아니다. 가파르다. 그래도 오늘 여기 평소에 습기도 많고 되게 미끌미끌하다고 조심하랬는데 오늘 뭐 뽀송뽀송하게, 오늘 정도 날씨면 S급은 아니지만 A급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판시판에서 이 정도 날씨를 못 본다고 들었거든요. 갈 때마다 사진 포인트가 나와. <laughs> 와, 여기도 사진 포인트다. 근데 그냥 가자. 와, 이쁘다 이뻐. 어, 멋진 사찰에 들어왔습니다. 절의 구조에 대해서는 제가 아니까 관광객들은 이쪽으로 가야 될 거예요. 여기가 대웅전인가?
한국은 옆, 옆, 옆문으로 들어가게 되어 있는데 여기는 그냥 이렇게 들어갈 수 있게 돼 있네. 내려가는 길에 사찰을 자연스럽게 구경할 수 있으니까 참 좋네요. 와, 멋진 석탑이다. 아름답습니다. 오, 와, 진짜 멋있다. 케이블카를 타러 가야 되니까 또 가봅시다. 여기가 그냥 산이 아니라 어, 정말 부처님 기운이 정말 강한 산일 것 같아요. 와, 저 구름 봐. 오르막이 좀 싫을 뿐이지. 정자 너무 예뻐. 지금 이쪽 view는 운무 때문에 그렇게 이쁘진 않겠지만 어? 나름 이쁜데요. 케이블카 타고 이렇게 올라오는 저 구간이 다 보인다. 아, 진짜 힐링되는 길이다. 제가 풍경을 엄청 좋아하잖아요. 그래서 풍경에 홀딱 빠져있고, 그리고 또 제가 또 불교란 말이죠. 유튜브 영상 측면에서는 <laughs> 제가 판시판 온 게 그렇게 재미없을 수도 있겠다는 걱정이 들어요. 깨달음의 길로 가는 게 힘든 건지 케이블카 타러 가는 게 힘든 건지, 정답은 운동 안 해서 힘든 거지 뭐. 와, 정말 장엄하다라는 표현밖에 떠오르는 게 없어요. 항상 부처님을 뵈러 오기 전에는 이것저것 소원이 많거든요. 돈 잘 벌게 해달라, 채널 조회수 좀 잘 나오게 해달라, 여자친구 좀 만나게 해달라. 근데 막상 이렇게 올라오면 아무 소원도 안 빌게 됩니다. 이야, 멋진데? 야, 이거 와, 이거 장난 없다 이거 진짜. 이야. 어, 대충 이제 케이블카 station까지 왔으니까 어, 판시판 관광이 대충 끝난 것 같아요. 뭐 사진도 많이 찍었고 판시판 잘 돌았으니까 이제 사파 시내로 가서 뭐 또 재밌는 거 없나 한번 찾아보죠.